저기 백사 아니야?
맞아? 여봐, 태권이 저기. 태권이는 어디 있어? 아빠 어디 갔어?
화이팅!
네, 마지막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드디어 신랑 남충식 군과 신부 임성희 양을 모시고 먼저 오늘의 성스러운 예식을 위하여 양가 어머니께서 축복의 촛불을 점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니께서도 화촉에 점화해 주시겠습니다. 이제 양가 어머니께서 단상 앞으로 나오셔서 맞죠? 이제 내빈을 향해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제 입장하신다고 하십니다. 내빈께서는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신랑 남충식 군, 신랑 입장! 네, 마지막 호흡이에요. 오늘의 주인공 신부님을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신랑 신부 두 사람은 두 손을 꼭 맞잡고 단상 위를 조심히 천천히 올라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시 내빈을 향해 몸을 돌려주시기 바라겠고요. 다음
저희
두 사람은 부부가 되는 이 자리에서 부모님과 참석하신 여러분들 앞에 다음을 서약합니다.
신부가 이 세상에서 가장 사랑스러운 아내임을 명심하고 평생 당신만을 알고 살겠습니다.
신랑이 이 세상에서 가장 멋진 남편임을 명심하고 평생 당신만을 알고 살겠습니다. 늘 지금처럼 있는 그대로를 사랑하고 배려하는 부부가 되겠음을 모든 분들 앞에서 서약합니다. 2024년 3월 9일
신랑 남충식,
신부 임성희.
네, 아름다운 두 사람에게 다시 한번 축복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축복의 박수를 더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다시 신랑 남충식 군과 신부 임성희 양은 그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히 선언합니다. 2024년 3월 9일 사회자 이동주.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축사를 맡게 된 신부 임성희 엄마 배주입니다. 축복된 날 저희 아이들 결혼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 귀한 발걸음을 해주신 양가 친지 하객 여러분께 혼주를 대표하여 감사 인사드립니다. 딸을 위해 엄마가 뭔들 못하겠냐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응원 많이 부탁드립니다. 제일 먼저 귀한 아들 충식이를 훌륭하게 잘 키우셔서 저희 사이로 연을 맺게 해주신 사돈 두 분께도 감사 인사드립니다. 이 세상에 하나뿐인 믿음직하고 멋진 우리 사이 충식아, 기쁘단다. 너희 둘 다 성품이 착하고 올바르게 잘 살았으니 앞으로도 예쁘게 잘 살 거라 믿어.
수없이 많고 많은 사람들 중에 그 중에 너희들이 만나 부부가 된 건 기적 같은 귀한 인연이고 선물이고 축복이란다. 내가 내 사람을 보석같이 여기면 남들도 귀하게 여긴다는 걸 잊지 말고 또 건강할 때 여행을 많이 다니면 좋겠어. 여행은 가슴이 떨릴 때 가야지 다리가 떨리면 가고 싶어도 못 가거든. 많이 웃고 초심 잃지 말고 새로운 삶 잘 시작하길 바랄게. 요 이쁜이들 잘 살라고 많이 많이 축복해주세요. 이제 눈물로 썼다 지웠다 쓴 편지 축사를 마치겠습니다. 소중한 시간 내어줘서 감사드리며 이 고마움 잊지 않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철부지 어린 소녀와 긴 여행을 떠나는 일, 햇살이 녹은 거리를 선물해주고 싶은 일, 이 세상 그 누구보다 더 잘해주고 싶은 일, 두려움 앞에 멈출 때 날 용감하게 하는 일, 그대 세상 가장 흔한 말 for you, 그래서 더 어려운 그 말 날 믿어달라 말하면 그대는 그래줄 수 있나요?
우연히 스친 눈빛에 내 맘에 별이 되는 말, 단 한 번 스친 손끝에 심장이 서버리는 말, 천 개의 빗방울만큼 할 말이 많아지는 말, 12번 소나기만큼 이누만 일이 많은 말, 사랑 세상 가장 흔 With you I'm nothing without you forever.
언제나 그대와
with you I'll always be with you.
Always.
Why don't you be my love? Love you, Love you.
Love you. 그 말도 우리 아껴요.
사랑 그대이길 바래요. 작은 내가 바래. 내 맘 하나 변치 않을 수 있다고. 네, 행복하게 사세요. 축하드립니다.
네, 신부님의 애정하는 남매분들의 축하가 있으셨고요.
Oh my love, oh my love, 내게 I just wanna be the one for you. Oh my love, oh my love, 내게 내게 너를 만난 이후로 그냥 내게 이렇게 있어주면 다른 연인들이 부럽진 않을 거야. 사랑이라고 말 안 해도 느낄 수 있어. 내 입술에 너. Oh my love, oh my love, 내게 I just wanna be the one for you. Oh my love, oh my love, 내게 내게 너를 만나기 내 맘을 떠나지 마. 사랑이라고 말 안 해도 느낄 수 있어. 내 입술에.
그동안 보내주신 은혜에 감사드리며 예쁘게 잘 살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부모님께 인사. 네, 부모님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우리 예쁜 따님과 예쁜 사위 꼭 한번 안아주세요. 네, 우리 어머님도 따님 한번 안아주시기 바라겠고요. 네. 네, 이제 이어서 신랑 부모님께도 네, 신랑님의 오른쪽으로 이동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네, 앞쪽으로. 네. 서로 사랑하는 마음 변치 않고 예쁘게 알콩달콩 잘 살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부모님께 인사. 네, 부모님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우리 예쁜 며느리 그리고 예쁜 아들 꼭 한번 안아주세요. 네, 이 두 사람은 중앙으로 다시 한번 이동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인사로서 조금이나마 저희들의 마음을 전하고자 합니다. 신랑 신부 내빈께 인사. 이상으로 두 사람의 결혼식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곧이어 사진 촬영이 진행될 예정이오니 참석하신 내빈 여러분께서 잠시 자리에 대기하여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필요한 장소는 지하 1층에 준비되어 있사오니 한 분도 빠짐없이 참석하셔서 두 사람의 결혼을 끝까지 더해주시길.
할게요. 신부님 얼굴을 신랑님한테 돌려주세요. 그렇지. 자, 뒤로. 신부님이 들어가야 돼요.
기본 1200 이상 깨진 것 같은데.
신랑님 웃어주면서 치아 보이게.
뭘 많이 잡어.
꼴찌 좀 술도 안 줘.
우리 친구는 이름이 뭐야?
조명이잖아.
얼마나 좋아했는데. 라면서
아니야.
아, 교회 가야 된대야.
잠깐만, 여기 기름 좀 잠깐 벌어.
야, 잠깐만, 야, 여기 박수 한번 치고 가. 야, 박수 한번 치고 가. 이뻐, 이뻐.
그렇지.
나는 학교 다닐 때 대문 졸라게 해가지고 캐릭터 타고 그 대학 본부를 지킨 사람이요.
아, 그러네. 나 처음 왔네.
내가 정말 밥 먹을
이거 안쪽 여기.
대한민국 떠나지 말라고.
와.
좋다.
여기 바람도 없다, 야.
여기 좋다.
바람도 없어, 바람도.
야, 씨, 나도 여기 하나 했는데 왜 네가
새도 인제 배감 다.
같이 배가면 잘 돌아간다고.
배감 잘 들어가?
그죠? 다운 안 했어. 왜 없어? 내가 2학년 때 나 동창이 저 같이 있었는데.
누구?
석찬이.
나만이야.
여기는 역방 아니야.
야, 여기서부터 찍자.
얼른 서, 이거 앞뒤로 와, 걸어. 챙겨.
동영상 찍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고 인쇄는 빠지고.
인쇄를 왜 빠져?
아, 빠지고
인쇄 없어.
이리 와, 동일아, 너도 끼워.
일로 와. 팔찌 손잡고 손 잡아.
이제 저는 보고 이것도 한 여자가 아니고 두 여자를 끼고 갔으면 이거 안 쫓겨나게 생겼어?
나이 70 다 돼가지고 무슨.
아니, 70 다 되겠어.
아니, 이거 홀리만.
먹어봐.
무서워.
아, 김치.
먹고 있어.
오케이, 좋아.
사람들 좋겠어.